아, 저희 리치하임 현장. 아, 지금 내일 또 입주 세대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헌정 영상으로 이제 내일 입주니까 거의 완성이 다 된 거겠죠? 거기를 저희가 영상 자료를 남기기 위해서 촬영 왔습니다. 여기 지금 이쪽으로 또 새 세대 들어올 거지만 아직 지금 이제 착공 아직 안 들어갔고요. 보시면 도로는 양쪽으로 해서 한 10m 폭 정도 되는 넓은 도로입니다. 아, 이제 저렇게 가을 단풍이 들어서 너무 이쁘네요. 네, 쫙 지어져 있어요. 입주하셨어요, 이쪽 앞에는. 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부장입니다.
입주 두 집 했어요.
네.
근데 <laughs> 입주하기 전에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요놈의 마이크가 또 말썽을 부려서 네.
네. 마이크. 테스트 했죠, 오늘은? 네.
아쉽네요. 못 올려드려서 완성된 모습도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네.
아이, 됐어요. 요거라도 보여드리면 되죠.
그 마감 직전에 있는 모습은 보여드렸으니까 그걸 만족해야 되고,
네. 네네. 네. 아, 지나가는 영상 했잖아요, 팀장님이.
이제 네네, 요거 이제 107동이 이제 입주가 이제 곧 돼서 헌정 영상 <laughs> 네, 살 수는 없지만 해드리고, 뭐 여기 앞에서 설명 드리셨긴 했는데 이것도 다 분양이 됐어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다 됐죠. 다 됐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착공 막 들어갔습니다.
여기 이제 땅 팠어요. 네.
네, 여기 201동, 여기 사장님 저희 집 언제 착공하냐고 <laughs> 계속 연락 오셨는데, 네, 착공 시작했고, 네네,
네. <laughs> 했어요. 저 안쪽에 이제 분양 가는 거. 저거 해야죠. <laughs>
걔도 뭐 근데 시간이 많아서 네, 천천히 <laughs> 저희 빨리 이제 안 팔라고, 이제 빨리 파니까 힘들어요.
네. 천천히. <laughs> 천천히. 아, 이거 천천히 팔아도 돼.
좀, 네, 네,
사실. 내년 10월 입주라 천천히 팔아도 됩니다.
네,
한 세대 남은 거예요, 한 세대.
네, 그래서 그 착공 허가는 받고선 팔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아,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입주 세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7동
네.
말랐겠죠?
말랐죠. 아스콘은 언제 깔까요? 아스콘도 깔아야 되는데.
아스코는 차후에, 네.
네. 자, 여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힌 주차장 보여드릴까요? <laughs>
<laughs> 기가 막힌 주차장이 또 있어요? 아, 여기는 창고를 안 만들었구나.
9m 30짜리.
아, 여긴 창고 안 만들었네요.
네.
길게 두 대, 두 대씩 네 대 될 수 있게끔.
네.
네.
뭐 추가 비용 다 받고선 다 확장 시공 해드린 거예요.
네네네네네. 네. 여기는 확장을 더 한 겁니다. 여기는 창고로 만들어서 그냥 기본 두 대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방음은 이쁘죠?
네, 요거 깔끔하죠.
솔리드 스타.
솔리드. 네.
네.
요거 방화문 사장님이 저희 영상 보고서 저희 방화문 좀 선전 좀 많이 해달라. <laughs> 네. 자, 여기는 특징이고 아치입니다.
같이 제가 시장님한테 특별 주문한, 네, 현관 입구서부터 특별해야 된다 여기는 좀 요청해서, 네, 같이 잘 만들어 주셨고, 신발장도 여기로 4칸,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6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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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뻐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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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칸, 10칸.
해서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 네, 중문은 자동 중문.
네, 당연히 이쪽에 들어오시죠. 네, 자동문.
네,
맞아요.
카메라가 실내에도 하나 있어요.
카메라. 네. 네네. 그리고 세라믹이죠, 손잡이가. 요거 이뻐요. 우리 많이 쓰죠, 이제. 네.
비싸요.
네, 비싸요, 이거.
<laughs> 네, 네.
세라믹이라서. 네.
요 해당 세대는 여기가 좀 더 넓네요.
많이 넓은데요, 이쪽 공간이?
세면대 자리가 짧았었는데, 그쵸?
네.
네. 수건걸이도 이쁜 거 달아드렸고, 벽면 타일도
네. 불도 한번 켜주세요.
착.
오, 좋습니다.
아, 실리콘 냄새가 자극을.
실리콘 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여기도 넓은데요? 여기도?
네. 장이 많이 들어가 있네.
보통 3칸이거든요? 여기 4칸, 5칸이야.
네네.
기네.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보세요. 네.
아, 안 만집니다. 네. 자, 계단도 지금 깔끔하게. 실리콘 쏘니까 더.
대리석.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아, 무늬가 더 이뻐진 것 같아.
네.
옛날보다.
그래요?
네. 자, 좋습니다.
실리콘 조심하시고.
아유, 당연히 조심하죠.
네. 1층 거실, 주방 공간.
네. 여기는 이렇게 삼연동 중문. 원래는 양개형이었죠?
세대마다,
근데 이것도 바뀌었어요. 원하는 대로.
세대마다, 네네.
네. 또 양개형 좋아하시는 분도 양개형 해줬고.
와우. <laughs> 집집마다 느낌이 다 새롭고,
오호. 이거죠, 이거. 기네요, 여기는 좀. 네.
<laughs> 너무,
<laughs> 10m 되겠는데? 주방에서 거실까지? 되죠? 10m 될 것 같아.
오, 지키지도 않아.
네.
9m 53.
아, 10m 조금 안 됩니다. 네.
와, 다용도실까지 찍으면 10m 돼요.
그래도. 네.
<laughs> 네.
<laughs> 아, 넘죠.
네.
다용도실까지 찍으면.
TV 자리에 이제 장까지 다 짜드렸어요.
네. 네.
하나처럼 수납장, 도장도, 네.
수납장. 네. 네네. 네.
고 썬룸 설치 가능한 테라스 공간.
네. 썬룸. 폴딩도 여기. 네. 아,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디자인 블럭 잘 쌓아드렸고, 방길라이,
네. 네. 요 화단. 네. 화단은 여기 작게, 그냥 작게. 여기 계약하신 분들은 다 잔디를 작게. 크게 하신 분은 없어. 네.
원래 땅이 더 있는데 그 전면공지 법 때문에, 예.
네. 네. 맞아요. 네.
다 사연이 있습니다, 집집마다. <laughs> 네.
네. 진짜 사연이 있죠.
저희가 해드리고 싶은 대로 다 해드렸으면 좋은데, 원래 여기 위에도 이제 발코니 또 해드리려고 했었던데 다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해드리고 싶어 뭐 저희가 일부러 안 해드린 건 없어요.
네. 네. 안 돼요. 건축법상. 네.
근데 어쩔 수 없이 못 해드리는 거가 네.
없어요. 네. 건축법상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못 해드리는 거죠.
네.
불법인데 어떻게 해드려요? 네. 못 해드립니다. 자, 여기가 이제 거실. 와, 이어져 있으니까 진짜 커 보이네요.
폭은 뭐 4m 91. 딱 좋은 사이즈의 원목 실링 팬, 에어컨, 공조 장치까지.
실링팬. 네. 네. 공조기. 네.
네.
공조장치 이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전열 교환기.
이번에 전열교환기는 그거죠? 나비엔. 네, 나비엔 걸로 바꿨습니다.
네. 여기도 수납, 시스템 망장.
망장.
네.
네.
가성비 있는 시스템 방장.
또 다 서랍장이 이거 9칸이에요.
네. 이분은 서랍 좀 심하였는데.
<laughs> 네. 네.
홈바. 네.
뒤 상부 수납도 다 해드렸고 콘센트 다 자리 잘 잡아드렸고 여기도 또 수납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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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 방장? 아, 여기는 수납.
아니요. 네, 수납 키 큰 장이 세 칸이나 되고 지금 아까 9m 50이잖아요.
네. 네. 아, 진짜 많네요. 네.
9m 50으로 상부장이 다.
다 수납장. 저 끝까지 수납장. 네.
고 여기 냉장고 4대 빌트인 해드릴 거고, 네, 원도어짜리.
네. 네.
아, 그것도 이 스테인리스 상판.
네. 스테인 상판.
모헤어. 네.
깔끔합니다. 네.
모헤어가 아니고 모헤어는 한 줄이고 요거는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해서 스크래치에 좀 더 강하진 않고 이제 들티 나는 거.
네네. 강한 거? 네.
<laughs> 네.
아, 티가 덜 나는 거?
들티 나는 거. 네.
<laughs>
사용 잘 여기 막 철수세미로 막 닦고 그러시면 안 돼요.
코팅은 안 될까요? 코팅은?
코팅은 힘들대요.
힘들다 그랬죠?
벗겨진대요.
어떤 과장이.
네네.
네.
네. 뭐 철수세미 같은 거나 좀 강도 있는 걸로 막 닦으시면 안 돼요.
네. 아, 당연하죠. 큰일 나죠.
관리 잘 해주셔야 되고, 광택은 이제 메달리온이라고 세제 있거든요.
네. 네네.
그걸로 광택 내주시면 되시고, 식기세척기 자리.
네.
식기세척기는 기본 옵션 아니었어요.
아, 나 아니에요.
네.
이건 개인이 한영승 거고, 광파 오븐 밥솥짜리.
네. 네. 하고 3구 인덕션하고 엘리카 후드, 식탁까지 다 마련을 해드렸고,
네. 네. 네네네. 스타까지 있습니다. 진짜 여기서 보니까 엄청 기네요. 네. 자, 이제 보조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주방 자리.
보조 주방은 상대적으로 좀 작아요. 딴 데보단. 자, 그래도 작은 건 아닌데 딴 데가 워낙 넓어서. <laughs> 딴 세대는 또.
아, 처음에 1차분이.
네. 아, 저쪽도 넓잖아요. 네.
네네.
자, 여기 인덕션, 개수대, 환풍기까지 있어요.
인덕션 들어갈 거고. 네. 이게 세탁기 자리.
네, 안에 두 개.
네.
여기 뭘까요? 당연히 보일러겠죠?
보일러겠죠. 네.
보일러 분배기 보세요. 분배기. 아, 분배기. <laughs> 네.
도시가스는 들어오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네, 위에 보시면 이제 아까 우리 전열 교환기 나비, 네, 에어로원.
네. 네. 네.
자, 좋습니다.
또 이 집에 또 포인트. 해당 세대의 포인트.
저거죠, 저거. 또, 네.
세면대. 요리하면서 자기 거울도 볼 수 있겠네. 네, 요리하는 모습이 이쁜가 하고.
보이네요, 보이네요, <laughs> 보이네요, 보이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밑에도 아까 세면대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건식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도 이제 바깥쪽 거실 쪽으로 빼서 세면대만 딱 있었으면 안 이뻤을 건데 여기도 또 이렇게 디자인 해주시고, 포인트 조명에 콘센트에 코뚜레.
네, 네. 아유, 이거 뭐 아치 넣고. 네. 네.
<laughs> 네.
코트레.
이거 공용 게스트 욕실
네. 여기 근데 안에도 세면대가 또 있어.
또 있어요?
네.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 샤워 부스랑 이렇게 샤워기, 그 다음에 세면대.
오, 오, 네.
조금 좁을 수도 있겠다. 근데 어쨌든 세면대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등치가 있어서 약간 걸릴 수 있어요.
어깨가? 아, 네.
그쵸, 나올 때. 네.
여기 계약하신 분은 날씬하세요.
요걸 원하신 거예요. 네.
<laughs> 계약하신 분은 날씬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저는 만약에 세면대 있어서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서랍장.
네.
1층에 방이.
방이 있죠. 1층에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그냥 방이에요?
안방입니다.
안방이에요?
안방인데 넓어요. 보시면 아세요.
붙박이장 설치가 돼 있네요.
그러니까 안방이죠. <laughs> 근데 드레스룸도 있잖아요.
드레스룸도 있다고요?
아, 진짜.
붙박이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3m 56.
네. 아, 이건 이제 진짜 한 10억 넘어도 이건 나가는 집인데.
네, 3m 30.
네.
10억 들고 와도 여기 계약하신 분은 안 판다고 하실걸요?
못 사요. 네. 10억에도 못 사요.
네.
11억에도 못 사요. 네. 자, 아치로 된 드레스룸.
아, 여기도 11자로 시스템 선반.
와, 수납이 이렇게 많아요. 붙박이장 저기 12자가 있고 또 15자 되죠, 양쪽 하면.
근데 이것도 기본으로 해줬다고요?
야, 네.
아, 제가 분양할 때 살짝 미쳤나 보네.
미쳤어요, 우리 그때.
<laughs> 네.
이걸 8억대에 팔았으니.
그때 당시에는 네, 괜찮은 금액이었어요.
8억 중반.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믿고 계약하신 분들은 그냥 아마도 개 딴 거야.
네.
한 2억 싸게 산 거야, 2억 싸게.
집이 이렇게 잘 나올지도 몰랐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네, 될줄 몰랐어요.
네. 네. 한 2, 3억 싸게 산 거예요. 2, 3억.
네. 또 자재비가 막 이렇게 많이 오를지도 몰랐고.
이야, 안방 욕실 보세요.
아, 좋네요.
아까 욕실 바로 옆에 있었잖아요. 거기도 큰데 여기 또 그 세면대만 지금 3개야.
네.
<laughs> 4개지, 4개. <laughs> 벌써 4개. 세면대만. 욕조 있고 타일, 네. 파티션. 아, 요거 이렇게 딱 벽으로 이렇게 하니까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제 여긴 넓어요, 충분히.
매립형 휴지거리까지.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히든도어처럼 보이네요. 여기 홈을 파가지고 보시면 이게 딱 완구가 딱 맞으니까.
요, 예.
네.
하임 시리즈의 특징 중에 하나죠.
네. 그렇죠. 마이너스 몰딩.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에어컨, 안방 에어컨.
손잡이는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
네, 손잡이 이거 깔끔하면서 근데 비싸요.
이거 한 주에 35,000원이었나?
네, 한 줄에 35,000원. 이 세라믹에 두들기면. <laughs> 원래 이거 한 8,000원짜리도 많은데 그 긴 거. 이거 진짜 비싼 거죠. 한 3배, 4배 되는 거죠.
실리콘 조심하세요.
네, 네.
네.
자, 이제 1층 봤어요. 이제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까지 있어요?
아니, 없죠.
그쵸.
<laughs> 2층짜리 건물이에요.
저희는 2층 구조를 <laughs> 좋아하죠.
왜냐면은 1층에 안방이 있잖아요. 굳이 3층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네. 네. 살살 조심해서.
자, 실리콘 싸서 천천히. 그치만 2층에 또 보조 주방이 딱.
네. 이것도 원래 없었던 건데 소장님께서 의견 주셔서 창을 좀 길게 빼주셔가지고 여기에다 냉장고 놓으셔도 되겠다.
아, 그러니까 요 공간까지. 야, 서비스. 여기 냉장고 자리예요.
그쵸? 그쵸. 냉장고 자리 나오죠.
네, 서비스 자리 딱.
기존에 갖고 계시던 거 갖고 오셔도 되겠네.
두 대 놔도 돼요, 두 대.
네.
네. 네.
061도 이렇게 중앙까지 골조 올려서.
네, 너무 이쁩니다. 불 좀 켜죠?
네.
켜고 봐요. 켜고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아, 너무 싸게 팔았다. <laughs> 자, 다시 여기서부터 끼고.
이거 설명했나?
네.
들어갔나?
네, 냉장고 자리. 네.
네.
그리고 보조 주방이 있으니까 세탁기는 여기 안 넣으셨네?
여기서부터? 보조종부터?
이거니까 원하는 대로라는 거예요.
는집, 네, 는집들도 있고 빼신 집들도 있고, 네.
네, 는집도 있고 뺀집도 있어요. 드럼 세탁기. 네.
2구 인덕션에 이렇게 미니 싱크볼, 간단한 뭐 레인지나 토스터기, 커피 머신 올려놓으시고 콘센트 이용하시면 되시고, 냉장고는 저쪽으로 배치하시면 되시고, 바로 화장실 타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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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조리돼요. 네. 네. 네, 네. 네, 이쪽으로. 네. 이것도 1층이랑 똑같이.
똑같이. 네네.
근데 여기는 제대로 배열이 됐어요. 보시면 이렇게 턱 됐고 여기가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 충분히 공간이 나오잖아요. 아까 거기는 세면대를 억지로 넣다 보니까 폭이 좀 좁아진 것 같아요. 원래는 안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간 거야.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가 이제 2층 큰 방. <clears throat> 전방이 장난 아니네요.
앞에 건물 쓰면 가리는 거 아니에요?
야, 아니 이게 전망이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짓기 전에.
저희도. <laughs> 네.
야, 이거 저기 섬까지 다 보이네. 너무 이쁜데요?
앞에 건물을 3층으로 올렸으면 안 보였을 수도 있어요. 일부 가리거든가.
와, 여기 안 가려요.
네네.
네.
최대한 간섭 없이 저희가 하려고 하는데 간섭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단지형들은.
아, 너무 이쁩니다.
네. 아니면 저 언덕 꼭대기 혼자 나홀로 <laughs> 하시던가.
네. 네네.
네. 거의 5m예요. 네.
5m 길이가.
네.
야, 작은 방 아니죠? 5m.
여기는 3m 57.
3m 57.
실링팬에 층고도 높고 에어컨도 있고, 공조장치까지 있고 개별 난방되고.
야, 여기도 실링. 야, 네. 좋습니다. 너무. 아, 너무 좋습니다. 아니, 이번에 저기 산 꼭대기 저 8억 8천 지금 오픈했잖아요.
네네.
그거보다 이게 위치도 훨씬 좋지. 가격도 훨씬 저렴했지. 이야, 비교가 안 돼.
아, 그 대신에 빈 땅일 때, 산이었을 때 아무것도 못 보고 그림만 보고 계약해 주셨잖아요.
<laughs> 이게 훨씬 좋잖아요.
네.
아,
그분들 다 모험하신 거고 저희도 모험한 거잖아요.
그 산 꼭대기 8억 8천인데 그 골짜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네. 네. 거의 3m 92.
네네.
여기는 3m 20.
네.
콘센트, 콘센트, 콘센트 많이 넣으셨고, 네, 조명도 이쁘고.
아, 이 방도 작지 않아요. 에어컨. 네.
아르떼에서 봤던 조명이네요, 그렇죠?
네, 아르떼 조명.
네.
네. 요것도 중간중간 바뀌어요. 네, 켜지는 게.
여기는 멀티룸 용도예요.
네.
네, 거실 방으로 써도 되고, 거실로 써도 되고.
근데 뭐 방으로 써도 되고. 근데 이분들은 이렇게 원하신 거예요. 네. 네네. 딱 6연동 중문, 3연동 중문 두 개 달려서 6연동 중문. 네. 와, 이쁩니다. 방이 다 커. 방이 작은 방이 없어.
여기도 공조장치 전공구 자리예요. 네.
네네네. 전공구 자리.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방이에요.
오른쪽 방 먼저. 이 방도 사이즈 잘 나왔네요.
네. 딱 자녀방으로 쓰기 딱 좋아요.
네.
네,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에어컨 들어가고.
네.
3m 58.
네.
여기는 3m 22.
아, 큽니다.
조명.
여기 천창 같은 조명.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
네.
여기 이게 라운드가 이게 그 모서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도 다 공조장치 돼 있고, 여기는 따님방 줄 것 같아요.
네.
핑크색 벽지로 한 거 보니까.
그래요?
네. 벽지 색깔도 다 선정하신 거예요, 고객님들이. 네. 좋습니다. 이 방이 이렇게 지금 3개잖아요, 지금? 위에만.
여기 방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긴 내 방이지. <laughs> 여기 술 먹고 골방.
<laughs> 네. 골방.
여기 팬트리. 여기가 아마 드레스룸 할 것 같아요, 이분들은. 네, 이쪽 같이 쓰거나 창고로 써도 되고.
드레스룸, 그쵸? 창고나 아니면 공부방 양쪽으로 책상 놓고 서재방.
그래도 돼요. 책상 안에 주워 놓고. 네, 여러 가지로. 뭐 어떤 용도로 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의도가 있어서 만드신 거예요.
네. 네네.
여기 또 방이 있어요.
마지막 방. 그럼 방이 몇 개예요?
4개예요, 위에만.
골방은 빼고?
골방 빼고.
골방 빼고?
골방까지 하면 5개.
아, 그래요?
예.
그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근데 골방은 빼고. 네.
주방에 화장실까지 있고.
예, 보조 주방에 화장실. 야, 너무 잘 나왔습니다, 집이.
네. 3m 57.
네, 네.
3m 27.
이 방도 안 작아요. 이 방도 안 작아요.
에어컨도 몇 개예요?
에어컨은 그럼 방마다 있으니까 6개, 거실까지 있으니까 7개죠.
에어컨 6개예요? 아, 그래요?
여기 거실에도 있잖아요. 여긴 없군요. 여기 없네요, 여기. 그러면 6개네요.
6개?
여기까지 있었으면 7개인데 여기 거실은 없어요.
밑에 3개, 위에 3개예요?
네. 위에 4개죠, 4개.
아니, 그러니까 7대예요.
7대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거의 주방에 거의 있으니까. 그럼 7대네.
네.
아, 7대 맞아요. 7대 맞아요.
주방 거실에 한 대예요?
네. 주방 거실이 2대 아니에요?
주방 거실 따로따로?
네. 한번 그거 봐야겠습니다.
아니에요.
그거는 안 봤어요, 자세히.
네, <laughs> 그건 확인해보고.
네, 확인해 볼게요.
네, 거의 기본 5대에서 6대 들어갔거든요.
그거. 근데 추가는 들어갔어요, 이거는. 추가 5개였나요? 6개였나요?
어디 가요?
에어컨 원래 한 대는 추가 들어간 건 들어가잖아요, 돈. 하여튼 요거는 알아서 들어간 거니까.
네네.
네.
뭐 세대마다 이제 뭐가 더 추가가 됐으면은 다 비용 저희가 받고 다 설계를 해드린 거거든요.
네. 네. 네네.
이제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긴 한데 그건 내년 8월 입주라 그거는 저는 이제 빨리 팔고 싶진 않아요.
네. 네.
<laughs> 네.
아, 여기 계단실도 너무 이쁜데요.
허가 받고 정상적으로 <laughs> 다 지어놓고 팔고 싶긴 한데 그래도 꼭 뭐 나는 미리 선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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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영상도 이제 인터넷에 유튜브에 이제 박제 딱 해놓을게요.
요거는 우리만 딱 찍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이 조명 너무 이쁜데요, 이거. 요 계단실 조명도.
실리콘 조심.
네. 아, 방이 위에만 4개. 멀티룸까지 하면 5개. 근데 어쨌든 방 이렇게 많고 1층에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아, 정말 저희가 요거 완성, 뭐 땅만 있는 상태에서 분양을 시켜드렸지만 저희 믿고 계약하신 분들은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뭐 이제 매매가 안 되니까 뭐 연락 주실 필요가 없고요. 네, 아, 한 세대 있죠, 한 세대. 아, 지상 주차 타입 한 세대. 그건 연락 주시고요. 내년 10월에 입주 가능한 세대입니다. 네. 아, 홈믈리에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